시작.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그리고 제가 왕의 마음에 드신다면 제 조상이 묻혀있는 유다의 그 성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그 성을 다시 짓겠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예주도 했는데요. 네, 친구들, 우리 2023년 9월 23일부터 10월 8일까지 무엇을 했는지 아나요? 네, 기억이 안 나겠지만 우리나라에서 하진 않고 중국 항저우에서 뭐를 했어요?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있었어요. 이 국가대표들이 가슴에 태극 마크를 붙이고 나가서 열심히 운동을 해서 금메달도 따고 은메달도 따고 동메달도 땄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죠. 우리나라를 빛내기 위해서 진짜 이 사람들이 피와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운동을 한 거야. 여튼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최종적인 이유에는 우리나라를 빛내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운동을 하고 메달을 땄어요. 하지만 못 딴 사람도 있겠죠, 그쵸? 하지만 열심히 했다는 것이 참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들 보면 어떤 것 같아? 이 사람들 보면 기분이 어때요? 전도사님이 여기 이거 딱 막 경기를 해가지고 막 으아 했을 때 전율이 느껴져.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무슨 나라야? 대한민국이잖아. 이 사람들이 어떤 나라 사람이야? 대한민국 사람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같은 민족이자 같이 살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와! 우리 여러분 축구 봤잖아. 그치? 축구 봤을 때 어떻게 했어? 이겼을 때 소리를 지르잖아. 우와! 왜?
왜? 왜 그랬어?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땄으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쵸? 여러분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대한민국의 사람이에요. 한 나라가 한 사람만 있으면 나라가 생겨요? 절대 생기지 않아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나라를 이룬 것이 대한민국이고, 옆에는 중국이고, 옆에는 일본이고, 저쪽은 미국이고, 저기 아프리카도 있고 그런 거예요. 오케이? 네, 오늘 말씀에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져야 하는 자세에 대해 좋은 본보기를 가진 성경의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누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이스라엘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전쟁에서 페르시아와 전쟁을 벌였는데 졌을까요? 이겼을까요? 졌어요. 이스라엘이 졌어요. 져가지고 졌으면 어떻게 뭐가 돼? 포로가 됩니다. 요즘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참 마음이 아파요. 네, 그 사람들이 그냥 일반인들을 포로로 막 잡아갔어. 그쵸? 그때처럼, 그때와 지금의 상황 좀 다르겠지만, 하여튼 포로 생활을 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하루를 멀다 하고 쉬지도 못하고 아주 노예같이 일을 했어요. 그쵸? 아유, 너무 우리나라 이런 것도 서러운데 우리가 포로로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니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겠죠. 그쵸? 그런데 네, 이스라엘의 포로들 중에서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을 색출해냈어. 색출. 뽑았어. 공부 잘하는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을 열심히 뽑았어요. 그 왕이 누구냐? 아닥사스다 왕이었어요. 아닥사스다 왕이 그런 똑똑한 사람들을 골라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그 똑똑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다니엘?
네, 느헤미야였습니다. 느헤미야. 네, 오늘 말씀 읽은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굉장히 똑똑했던 사람이고 왕 옆에서 일을 하는 그런 신하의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똑똑했나 봐. 그래서 왕의 신임을 샀어요. 왕이 되게 좋아했나 봐. 왜냐하면 늘 최선을 다했거든. 아, 내가 최선을 다해 왕을 위해서 보좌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야. 오케이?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어요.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내가 살고 있던, 예전에 살았던 이스라엘 유다 땅에서 누가 왔어요. 누가 왔을까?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 온 거야. 우리 왕궁에 왔어. 그래서 이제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봤을까요? 아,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말한 게 뭐였어요? 나라, 내가 살던 나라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당연히 궁금하겠지. 내가 살던 나라가 지금 다 전쟁 때문에 어떻게 됐겠어? 파괴가 됐겠지. 그래가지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벽이 무너졌어요. 성벽이 무너지면 친구들아, 여러분 문이 여러분의 집에 문이 없다고 생각해봐. 현관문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도둑이 들까요, 안 들까요? 당연히 들겠죠. 그런 것처럼 성벽이 무너졌어. 그러면 옛날에 얼마나 많은 도적들이 있겠어. 그 도적들이 성벽이 없는데 그냥 막 들어올 거 아니야. 들어와서 막 약탈해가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런 상황인 거야. 그래서 성문은 불에 타고 무너졌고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 많은 도적대들이 막 우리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해요. 여러분, 그 상황을 들었을 때 이 느헤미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 <laughs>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맞아, 어떡하지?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 있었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원래 그 나라 사람이었거든.
그쵸? 예를 들어보자. 굉장히 쉽게 예를 들어봐. 여러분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고 생각해보자. 미국을 갔어. 아니, 그냥 이민을 갔어. 갔어. 타지 생활을 해. 그리고 이제 그래. 그런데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일어났대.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대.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대. 그래가지고 그거를 뉴스로 봤어. 여러분, 그 마음 어떨까? 어떨 것 같아? 뭐 이런 마음도 있고, 우리 엄마 없겠지? 우리 엄마 거기 안 갔겠지? 그 지역은 아니겠지? 우리 지역은 아니겠지? 뭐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아, 어떡해, 우리나라 어떡하냐, 많은 사람들 죽어서 어떡하냐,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들 거란 말이야. 왜냐하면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그쵸? 네, 그런 마음. 이 느헤미야도 똑같은 마음이었어. 그래가지고 누구를 붙드냐? 누구를 붙들 수밖에 없겠어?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저로 하여금 저 이스라엘 땅에 가가지고 좀 건축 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어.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왕을 찾아갑니다. 왕을 찾아갔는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받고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기분이 안 좋겠지. 그래서 약간 울상을 하고 왕을 찾아갑니다. 원래 그러면 안 되거든. 울상을 하고 막 가면 안 되고 항상 항상 예의와 예의를 지켜가지고 이렇게 막 왕 앞에 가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 표정을 숨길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물어봅니다. 느헤미야, 아닥사스 왕이 물어봅니다. 나의 충성된 종 느헤미야야, 안색이 좋지 않구나. 무슨 근심거리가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 아, 왕이시여, 제가 살던 도시가 황폐해졌고 성의 문이 불에 탔다고 하는데 제 얼굴에 어떻게 수심이 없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굉장히 충성된 종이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봤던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느헤미야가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유다 땅으로 가서 다시 예루살렘 성벽 짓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그치, 왕한테 도와주세요.
저기 진짜 왕한테 가잖아? 눈도 못 마주쳐. 원래 눈도 못 마주치고 왕한테 도와달라 어떻게 해? 아, 그래. 그 왕이 도와주는 게 아니야. 그 신하들이 도와주는 거겠지. 하여튼, 네, 하여튼 아주 큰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야. 오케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을까? 아닥사스다 왕이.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라. 여기 보세요. 시원아. 네. 예루살렘 성벽 짓고 와라. 너랑 예전에 왔던 그 포로들 같이 가서 성벽을 짓고 꼭 돌아와라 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을 합니다. 근데 정말 용기가 대단한 것 같아요. 또 부탁을 해요. 어떤 부탁을 하느냐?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유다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 편지 좀 써주세요. 이게 뭐 유다까지 가는 길이 여러 가지 여러 군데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막 들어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편지를 왕이 써주면 바로 그냥 하이패스란 말이야. 아무것도 안 물어봐. 그냥 이것만 주면 그냥 끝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편지 써주세요. 그리고 저에게 그 성벽을 만들 수 있도록 좋은 나무도 저에게 좀 주세요. 여러분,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난 못 말할 것 같아. 근데 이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기 때문에 큰 용기가 생겼을까?
나라를 생각했기 때문에.
나라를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큰 용기를 하나님이 주셨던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좋게 하셔서 너의 요구를 모두 들어주겠다 라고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 요구를 모두 받아들이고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네, 무너진 성벽을 보고 그런데 느헤미야는 마음이 아팠겠죠. 저렇게 무너지다니 빨리 재건을 합시다. 재건을 빨리 합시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비웃는 거야. 하하하하, 야, 느헤미야, 아니 한 번 무너진 성벽이 또 나중에 또 사람들 들어오면 또 무너지겠죠. 꼭 그거 만들어야 돼요? 너무 힘든데. 하지만 느헤미야와 그 마음을 같이 먹은 사람들과 함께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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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벽을 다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만들었더니 어떻게 됐을까? 아주 튼튼한, 아주 튼튼한 성벽이 완성이 되었어요. 네. 아, 드디어 드디어 다시 재건이 되었어. 와, 모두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자. 오늘 읽은 말씀, 개역개정의 말씀이에요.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입니다. 여러분, 이 포로로 잡혀와서 적국에서 일을 하게 된 느헤미야에게 어떻게 이러한 결단과 행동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나라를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고 하나님에게 깊게 기도했기 때문에.
와, 다 정답이 나왔어요. 네, 느헤미야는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했던 거야. 애국자. 굉장한 애국자였어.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무엇을 했어? 왕에게 가서 도와주세요. 제가 살았던 그 땅이 지금 무너지고 많이 힘든데 도와주세요. 라고 할 수 있었던 그 큰 용기. 뭐가 있었기 때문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케이? 그 다음 뭐가 있었어요? 아까 마지막에 시원이가 말했던 거. 전심으로 무엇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맞아. 느헤미야는 나라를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해 내 마음을 다해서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를 했던 거야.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저 혼자서 가서 어떻게 재건합니까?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의지하면서 기도를 했던 이 느헤미야의 모습 굉장히 애국자지 않아요? 그쵸? 여러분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본 적이 있나요? 있어요? 네.
<laughs> 맞아. 훌륭하다. 네. 네, 맞아. 우리나라 축구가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도, 맞아요. <laughs> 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한 거야. 맞아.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잖아. 그치? 그쵸? 엄청나게 짧은 이 100년의 시간 동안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까? 응? 그 윗세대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었어요. 여러분, 다른 나라의 어떠한 곳에서도 새벽 기도를 하지 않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새벽 기도라는 게 있어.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새벽을 깨워서 기도했던 분들이 바로 우리 조상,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야. 열심히 기도했어. 무엇을 위해? 나라를 위해서, 나의 가정을 위해서, 나의 이웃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야. 그 기도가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지 몰라. 하나님께서 이 우리 선배님들, 믿음의 선배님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야. 여러분, 우리도, 우리 친구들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시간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네? 그쵸? 우리 자기 전에 나라를 위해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 아주 좋지만 우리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 전도사님은 자기 잘 때 기도를 안 하면 잠이 안 와. 네, 그런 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가졌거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 하나님, 제가 하루 동안 지었던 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내일은 이런 죄를 다시 한번 반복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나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엔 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를 해요. 우리 친구들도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나라 사랑해요? 대한민국 사랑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태어난 거 참 감사하게 여겨야 돼. 요즘 친구들은 우리나라 헬 조선이다, 이런 나라에 왜 태어났느냐 하지만 우리나라만큼 좋은 나라가 없어, 진짜. 여러분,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느헤미야처럼 진심 어린 사랑을 가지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네, 우리 다음 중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을 때 당시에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1번 왕, 2번 제사장, 3번 총리, 4번 포로. 몇 번이었어요? 4번 포로였습니다. 포로. 여러분, 포로가 갑자기 왕한테 가가지고 저희 나라 좀 도와주세요 하면, 네? 네, 목 베어요, 목 베어. 하지만 이 굉장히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심이 있었던 것 같아. 그쵸? 네, 2번. 다음 중 아름답고 깨끗한 나라를 위해 우리나라 실천해야 하는 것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지 않아요. 2번 공원에 있는 꽃과 가지를 꺾지 않아요. 3. 정치인이 되어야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4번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을 친절히 도와요.
지금 정치는 도움이 안 되는.
<laughs> 3번이겠죠. 맞아요. 여러분, 요즘 정치가 굉장히 막 시끄럽죠. 네, 여러분 아직 몰라도 되지만 우리는 그것만 하면 돼. 우리나라 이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만 해주면 되는 거야. 네, 그거나 이제 하나님이 하실 거고, 네, 뭐 죄를 지은 사람들은 가겠지, 어딘가. 네, 가겠죠. 뭐 그거는 뭐 상관할 게 아니고, 네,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마지막 기도하고 마치도록.